예민수의 경제토크 기업공시연구소 변영인 대표님 오셨는데요. 또 우리의 관심사이죠. 바이오 얘기하겠습니다. 바이오는 사실 학회 모멘텀도 있고 상당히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조금 부진하고 일부 종목만 올라오는데 바이오도 어쨌든 공매도 재개에 따른 우려 업종인가요?
일단 대체잔고의 전반적 비중을 보면 31일 데이터를 봤을 때 대체적으로 이 대체잔고의 비중이 좀 상당히 좀 높은 섹터 중에 하나가 좀 제약바이오 그리고 뭐 2차전지 섹터 이렇게 좀 구분이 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공매도 재개가 재차 좀 더 현실화가 좀 되는 구간이라면 수급적으로 좀 부담이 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첫날에서 좀 확인됐던 부분들은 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 뭐 삼천당제약 같은 그런 기업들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좀 높게 실질적으로 좀 반영이 좀 됐기 때문에 이런 우려는 일부 좀 현실화가 좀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공매도 세력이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제약바이오주를 손쉽게 어떤 타겟을 좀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의미가 좀 있기 때문에 선별적으로 좀 더 이 공매도의 어떤 타겟은 좀 선별적 그리고 차별화를 좀 이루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네. 바이오는 어쨌든 바이오 전체적인 금리와 관련된 환경이라든지 공매도 얘기지 하지만 결국은 바이오는 기업별로 그죠?
네.
종목별로 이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요. 어떤 기업 얘기할까? 어쨌든 알테오젠 얘기를 좀 해야겠죠?
네, 일단 이런 관점에서는 일단 공매도의 어떤 우려감들이 있지만 그래도 저는 좀 대안이 좀 될 수 있는 종목은 한 두 종목 정도로 좀 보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먼저 알테오젠을 좀 토픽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고요.
예.
할로자임의 엠다제 특허에 관련 분쟁이 좀 재차 좀 부각이 되면서 이게 뭐 상승하고 다시 반납하고 상승하고 반납하고 이런 가장 큰 수급 정체의 어떤 원인이 좀 됐었고요. 이 부분이 최근에 아스트라제네카와 이 1조 9천억 원 규모의 이 라이선스 아웃이 체결이 되면서 저는 이 성과를 단기적으로 주가 좀 상승하는 어떤 배경은 좀 됐지만 이내 뭐 다시 뭐 차익분을 좀 반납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아쉬운 그런 모습이지만 이 부분에 대한 성과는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성과가 좀 되지 않나. 그러니까 할로자임에 관련된 엠다제 특허가 머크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뭐 키트루다 SC에 관련된 출시를 지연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노이즈가 좀 될 수 있는 요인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 파트너사로 알테오젠을 좀 선정해서 자사의 어떤 주력 파이프라인 뭐 3종에 대한 SC 전환 뭐 제형 플랫폼에 대한 기술을 좀 도입했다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 측면에서는요, 지난달에 좀 발표됐던 유럽 폐암학회에서에 대한 미니 임상 3상 결과도 좀 중요했는데 5분 정도 좀 이어졌던 mini oral session에서 발표된 데이터가 보면 키트루다 IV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게 혈관 주사 대비해서
네. 네. 피하 주사로. 네.
그렇죠. 비열등성 지표를 좀 입증했는데 이게 시장에서 이게 주가 좀 하락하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비열등성 지표. 그래서 이제 이게 혈관 주사 대비해서 얼마 정도 이게 이 수치상의 어떤 효능이 뭐 동일했는지 아니면 유사한 흐름을 좀 보여주는지, 그러니까 비교해서 어떤 게 더 높고 낮음을 좀 평가하는 그런 우위지표 방식이 아닌데 이거를 만약에 우위지표로 좀 판단한 거죠.
네. 음. 음.
그러니까 IV 제형제보다 SC 제형제가 더 좋은 것인가, 이 여부에 좀 초점을 좀 맞추다 보니까 이게 안 됐을 때에 대한 어떤 관점에서 뭐 시판이 좀 된다고 하더라도 크게 좀 안 팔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우려를 했는데, 이 지표가 아니라 기존의 제형제를 좀 변화했던 방식은 동일한 효능을 같이 유지하기만 하더라도 환자의 어떤 선택지, 특히나 이건 항암제죠.
음.
환자의 경우에는 가격적인 어떤 부담 요건들보다 항암 이 치료에 있어서 어떤 편리성들을 좀 더 유하기 때문에 저는 블록버스터 신약인 것은 모르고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이게 제형제 변화로 인해서 오히려 환자의 선택지가 더 편리함을 좀 추구할 수 있는 부분으로 시판이 좀 된다면 판매량의 관점에서는 저는 뭐 유의미한 성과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미니 임상 3상 결과의 경우에는 물론 뭐 세부 데이터긴 하지만 비열등성 지표의 유효 지표를 확인했다는 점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기대 요인이 좀 될 수 있겠고, 이 부분은 5월 달에 아스코 2025에서 세부 데이터가 좀 공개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추가적인 기대 요인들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바이오 얘기하면서 두 기업 정도 주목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했고, 알테오젠을 첫 번째로, 지금 당연히 알테오젠 빼놓고 얘기할 수 없는 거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또 주목하는 기업은요.
예, 저는 두 번째는 유한양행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지난해 렉라자 그리고 리브리반트 병용치료제 미국 FDA 허가가 있었고요.
네.
이후에 유럽의 승인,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의 후생노동성의 승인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중국 승인까지 좀 예정되고 있기 때문에 렉라자 병용치료제는 뭐 글로벌 출시가 좀 임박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폐암 치료제죠, 이거 그죠?
그렇죠.
비소세포 폐암, 폐암 치료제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역시나 뭐 지난달에 유럽 폐암학회에서 중요한 어떤 성과 발표가 좀 있었는데, 일단 렉라자 이 리브리반트 병용치료제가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두 가지예요.
네.
SC 제형제로 좀 전환됐을 때 유효지표 값이 기존의 IV 제형제와 좀 대비했을 때 비열등성 지표가 얼마만큼 상향됐는가, 내지는 비열등성 지표를 좀 입증했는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성과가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경쟁 약물에 관련된 어떤 비교 우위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경쟁 약물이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라는 약물인데, 이게 단독요법 대비해서 우리가 OS 데이터라고 좀 불리고 있는 생존율, 환자의 생존율이 얼마만큼 많이 늘었는가, 이걸 좀 따져보는 지표가 이번 이 폐암학회에서 좀 발표가 됐는데, 공개됐던 데이터를 보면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가 단독요법 관점에서 이 환자의 OS 데이터가 36.8개월입니다.
네. 네.
이 부분을 12개월 정도로 상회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명확한 데이터가 50개월에서 56개월까지 좀 추정될 수 있다라고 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이 이유는요.
일단 중앙값에 대한 이 최종값이 공개되지 못했더니 환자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음.
환자 절반이 투약 이후에 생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앙값은 계속해서 증가될 수 있는 요인이죠.
음.
그러니까 최종값이 확인되지 못했기 때문에 월등하게는 지금 뭐 초도 데이터에서는 12개월 정도 이상 상회를 했고 대체적으로 한 56개월 정도 이상 데이터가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치들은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의 어떤 이 경쟁 약물 대비해서 유지표값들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좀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판매량에 관련된 기대치가 높아진 그런 요인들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이런 부분들은 향후에 아스트라제네카의 단독요법이 뭐 병용요법에서에 대한 OS 데이터를 상향 충족시키지 않는다면 당분간 렉라자 리브리반트의 어떤 글로벌 공략들은 실제 판매량 증가로 좀 이어질 수 있는 기대 요인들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성과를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는 SC 제형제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유럽 아스코에서 아마 이 데이터가 좀 공개될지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좀 논의를 하더라도 올해 지금 이 렉라자 리브리반트의 병용치료제 SC요법을 미국의 어떤 시판허가 승인 신청이 좀 이루어지는 그런 구간이라면 추가적인 어떤 기대 요인들이 좀 되지 않을까 좀 부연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테오젠 예민수의 경제토크 바이오 얘기하겠습니다. 김지훈 대표 오셨고요. 바이오는 사실 학회 모멘텀 이런 것 때문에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역시 트럼프 관세 여파를 시장 충격을 벗어 피해가지는 못합니다. 그죠?
네, 생각보다 사실 관세 관련돼서는 의약품 상당히 제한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 현지 생산하는 업체들이나 미국의 소위 말하는 파트너사 끼고 하는 그 기업들이 이렇게 많진 않아서 관세 관련돼서 좀 제한적인 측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보면 고점 대비해서 뭐 알테오젠 포함해서 한 평균적으로 한 30% 정도 빠졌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뭐 실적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저는 뭐 상당 기간 계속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 측면이 더 크다고 보고 있고요. 바이오가 만약에 어떤 뭐 매크로나 관세 이슈 때문에 더 빠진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투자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네.
항상 좀 역발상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보니까 제약바이오가 그렇다고 사실 수급이 비어야지 새로운 수급이 또 들어올 수 있는 여력도 생기는 건데, 항상 보면 재미난 거는 매일매일 거래대금에 외국인이 됐든 기관이 됐든 번갈아 가면서 엄청나게 뭐 예를 들어 거래대금 순위가 1등부터 20등까지 있다. 그러면 제약바이오는 그냥 기본적으로 7, 8개 종목이 그냥 계속 들어갑니다.
그렇죠.
돌아가면서 뭐 알테오젠이 잠깐 쉬는 것 같으면 뭐 ABL바이오가 들어가고, ABL바이오가 잠깐 쉬는 것 같으면 삼성바이오로직스나 SK바이오팜이 들어간다. 그걸 봤을 때 굉장한 그 소위 말하는 큰 수급에 끊임없는 관심을 받고 있다. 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요, 뭐가 이슈예요? 최근 업황은 어떻습니까? 네.
네, 일단 그 ABL바이오 오늘 따끈따끈한 그 기사가 나왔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플랫폼에 대한 관심은 계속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 ABL바이오가 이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라고 하는 영국 top 빅파마 제약회사죠. GSK랑 그 플랫폼 그랩바디 B 요거 관련돼서 새로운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 뭐 일종의 알츠하이머 같은 치매 치료제입니다. 요거 관련돼서 뭐 계약금은 사실 계약금 굉장히 중요한데 계약금 한 740억 포함해서 뭐 최대 한 1,480억 정도 milestone까지, 단기 milestone 기술료까지 받았고, 이게 최대 만약에 상업화까지 이어지면 한 4조 정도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한 규모로 로열티 권리를 글락소스미스클라인이 좀 확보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이 BBB가 소위 말하는 그 뇌에 전달하는 유해 물질이나 유해 인자를 이 BBB라고 하는 게 일종의 뇌로 유입되는 경로를 차단하는 보호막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상당히 이 뇌질환 치료제 관련돼서는 이 BBB 셔틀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기존 약물의 한계를 극복하는 굉장히 좀 아주 차별화된 치료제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슐린 이 유사 성장인자 수용체 IGF-1R이라고 하는 거를 BBB를 통해서 가장 약물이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이나 치매 치료제가 굉장히 확장되는 국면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도 이쪽이 하여튼 연평균 그래도 20% 가까이 성장을 계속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BBB 셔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이중항체, 그러니까 ADC 플랫폼의 한 부분이고요. ADC 플랫폼이 저는 계속 주목받을 거라고 보는 게, 원래 사실은 면역질환 치료제 단독요법으로 쓰다가 요새 다른 기타 항암제, 소위 말한 그 부작용이 엄청 심한 소위 기초화학요법 항암 치료제랑 병용요법의 형태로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게 최초로 공개 나온 게 그 항암 학회에서 나왔고요. 이번에 AACR이라고 암학회에서 또 공개가 될 예정이고요. 그거에 대한 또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은 LCB84 리가켄바이오가 병용요법으로도 좀 주목을 좀 받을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ADC가 그 빅파마들의 ADC 플랫폼 기술을 사거나 기술 이전하는 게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조 단위로 계속 지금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게 투자한 것들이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그 발표 나는 파이프라인만 최소 지금 7개 이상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하고 다이치 산쿄의 그 소위 말한 유방암 치료제가 실제 숫자로 지금 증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머크의 키트루다하고 비만 치료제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다음에 매출 4위를 찍고 있거든요. 그 허투라는 유방암 치료제. 그래서 이거 관련돼서 상당한 기대감이 있고요. 이 허투 유방암 적응증을 필두로 다른 암, 고형암이라든지 뭐 비소세포 폐암이라든지 이쪽에 그 암의 확장에 대한 동시다발적으로 10개 이상의 암종에 지금 임상 연구가 추진이 되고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은 ADC, 그다음에 그 방금 말씀드린 CDMO 쪽 그리고 이 플랫폼 쪽, 이중항체 플랫폼 쪽 이렇게 봐야 되고, 가장 뭐 숫자로 명확하게 증명하는 거는 역시나 숫자로 명확하게 매출로 증명하는 거는 정확하게 지금 SK 바이오팜의 이 뇌전증 치료제, 그러니까 발작이나 뭐 그런 그 간질환 요런 쪽이거든요. 요게 지금 작년에 4,500억이 넘었고요. 올해는 6,500억 정도 예상하고요. 내년에 거의 한 7,500억에서 8,000억 사이즈. 정말 빠르면 이게 지금 미국에서 유한양행의 그 비소세포폐암 치료제 제치고 먼저 블록버스터 1조 달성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요게 영업 마진이 25%가 넘습니다. 왜냐면 중간에 그 판매 그게 없거든요. 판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대리점 개념, 파트너사 개념이 없기 때문에 직판 구조이기 때문에 요게 상당한 실적 개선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SK 바이오팜이 지금 가장 핫한 소위 말한 이중항체 플랫폼 ADC와 더불어서 핫하게 지금 앞으로 엄청나게 부각받을 치료제가 바로 방사선 동위원소를 이용한 RPT라는 치료제입니다. 그거를 지금 SK바이오팜이 국내에서는 거의 top tier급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민수의 경제토크 위즈웨이브 이권희 대표님 오셨는데요. 바이오 얘기하겠습니다. 바이오는 정말 그렇게 막 탄력적으로 그러진 않은데 어쨌든 간에 예전에는 다 꿈이었는데 그죠? 요즘 숫자가 그죠? 숫자랑 기술 수준이 빵빵 터져요.
네.
최근에 이제 ABL 바이오가 또 하나 터뜨렸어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바이오 이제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번 나왔을 때는 알테오젠이 기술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때 규모가 한 2조대, 네, 아스트라제네카 두 건 해가지고 ABL 바이오가 이번에는 4조 1천억대.
이제 됐죠? 예. 예, 예.
근데 인수한 회사가 GSK인데 GSK가 어디지? 사람들이 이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을 모르는 회사니까 빅파마 중에서 좀 끄트머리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보다 좀 적은 회사, 작은 회사죠.
근데 규모 크네.
그러니까 그 작은 회사가 이걸 가져가려면 돈을 더 많이 지불했어야 됐겠죠.
예.
아마 좀 경쟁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얘기는 안 하겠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굳이 할 필요 없겠지.
예. 근데 ABL 바이오가 이제 오늘 또 분석한 것도 다시 한번 봤는데 ABL 바이오가 이번에 그 수출한 글랩바디 B 관련돼서는 사실은 이제 예전에 뭐 brain blood barrier 해가지고 BBB 셔틀 그래서 BBB 막, 그러니까 뇌를 보호하고 있는 막에 약물을 투과할 수 있는 기술인데 이거를 결국에는 어디까지 이제 이게 사람의 뇌를 보호하게 생긴 건데 진화적으로 근데 이게 약물을 투여하면 약물도 걸려버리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뇌 치료는 열어서 약물을 주입할 수밖에 없는데 그럼 열게 되면 수술하면 부담이 되죠.
음, 음, 음. 음.
최근에 이제 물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파킨슨 치료할 때 이제 이게 투과 기술이 굉장히 크다, 좋다, 작년, 재작년부터 얘기 나왔던 건데 작년에 이게 기술수출 나올 거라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 나온 거죠. 4월에. 4조 1천억이면 최대 규모입니다. 역대 두 번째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최대 규모인데 이게 <clears throat>
큰 거죠. 옛날에 한미약품이 처음에 이런 거 잭팟 터뜨릴 때 뭐 1조 이래도 뭐
7천억 이랬습니다.
대단했잖아요. 그죠, 그냥.
예, 어마어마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뭐 2조, 4조, 그죠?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기술 가치가 좀 좋아졌는데 이게 또 핵심은 GSK가 가져갔다고 해서 이거를 독점적으로 쓸 수가 없다.
네. 음.
그 무슨 말이냐면 알테오젠처럼 딴 데도 팔 수 있다.
딴 데도 팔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 더 올라가고 있는데 BBB 셔틀을 만들던 원래 회사가 있습니다.
음.
드날리라는 회사가 있는데 먼저 했던 드날리라는 회사가 딴 데 기술 수출했다가 다 실패했습니다.
음.
실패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한 2조 5천억. 한참 잘 나갈 때 20조가 넘었었고요. 그러면 이거 ABL 바이오 아직은 이게 뭐 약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이게 기술이 나중에 반납될 수도 있죠.
음.
근데 지금 보면 이제 2조 5천억이니까 그러면 한 4, 5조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고요. 상반기에 이제 또 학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올해는 올릭스, 뭐 알테오젠, ABL 바이오 이제 1, 2, 3가 나왔습니다. 그럼 네 번째 주인공은 어디가 될까?
음.
시장이 또 이제 거기에 관심을 막 갖고 있죠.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예.
예, 아무도 모르는데 최근에 리가켐바이오 대표님이 세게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음.
우리는 한마디로 그 기사를 쭉 읽어보면 요약본이 뭐냐면 오리온에서 돈 대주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는 R&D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오리온이 뭐 엄청나게 돈을 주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연구개발비가 모자라서 R&D를 못하는 경우는 없다. 앞으로 열심히 기술 개발을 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데 리가켐바이오도 지금 향후에 좀 기술수출 가능성이 높고요. 그것도 작년부터 나왔던 얘기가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보로노이, 뭐 GI 이노베이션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지금 주목해 봐야 되는 게 학회가 지금 제일 가까운 학회가 AACR이라고 해서 미국 암연구학회가 이제 열리는데 4월 말에 그게 거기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게 지금 유한양행과 ABL바이오.
4월에 예.
그러니까 유한양행이 산 ABL 바이오 기술입니다. 정확히는
음.
같이 하고 있는.
네.
예, 그게 또 하나가 이중항체 관련돼서 이건 글랩바디 T입니다.
음.
T 관련돼서 지금 발표가 하나 더 있고요.
유한양행이 그런 거 참 잘하네요. 지난번에 오스코텍이랑 한 거잖아요.
오스코텍, 예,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그렇죠? 네, 오픈소스에. 예.
렉라자가 그것 때문에 있고요.
그러니까, 네.
펩트론이 또 지금 비만 치료제 장기 지속형 플랫폼을 원래 일라이릴리와 지금 기술평가 계약을 맺고 기술평가 중이거든요.
네.
12월 달에 끝납니다. 올해. 12월 안에 끝나는 거니까 언제 나올지 모르겠는데 좀 더 시간이 걸릴 거고 그거는. 그러면 그게 긍정적이면 일라이릴리가 이 기술을 떠가는 거고 아니면 버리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올해 말까지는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 근데 펩트론이 지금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게 IEP라는 플랫폼입니다. 이게 세포 내재화를 시키는 플랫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펩타이드 기술인데 좀 영어로 하면은 뭘 잘 모르겠는데 그걸 해석해 보면 ADC라고 지금 가장 핵심적인 항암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 이게 지금 제일 핫하잖아요. ADC가. 지난번에 이제 다이치 산쿄랑 이제 알테오젠이 체결했던 그 ADC 관련된 것들을 ADC에다가 펩트론의 IEP라는 플랫폼을 입히면 얘가 성능이 개량된다, 개선된다. 그러니까 ADC의 핵심은 항체 앞에 있는 항체가 암세포를 찾아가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리가켄바이오는 이 링크 기술을 갖고 있는 거고, 이 항체는 주로 이제 빅파마들이 갖고 있는데 이 항체를 또 강화시키려고 이중항체로 만드는 게 ABL 바이오고, 이 항체를 조금 더 성능을 좋게 해주는 기술을 하겠다고 하는 게 지금 펩트론입니다. 근데 이 펩트론이 이 기술 관련된 논문을 이번 그 학회에서 발표를 합니다.
음.
그러면 펩트론이 그동안 우리는 이제 바이오 모르시는 분들 그냥 비만 치료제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비만, 그렇죠. 그렇죠.
비만 치료제가 아니라 비만 치료제를 조금 더 성능을 개선시켜 주는 거죠.
네네. 음.
뭐 한 달 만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맞게 해주는.
음, 음.
그러면 ADC도 성능을 높여주는, 이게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 알테오젠이 기존 약에다가 SC를 갖다 입히는 거랑 똑같은 거죠.
음, 음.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음.